아, 상으로 사 먹으면 끝. 상으로 사 먹으면 끝. 내 차는, 응? 내 차는. 상으로 사를 먹으면은 내 차는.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판. 면포 놓고요. 차달라. 자, 어, 이거 상이 걸려, 면상이 걸렸죠. 자, 그 다음에 그 자리 세 번째 줄을 좀 막아줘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하면은 포장이니까 요렇게 해달라고 지금 주문을 하는 거죠. 포달라. 이제 뭐 견마. 자, 그 다음에 여기 병. 아무래도 찾기를 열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올려서 여기를 가려고 해요. 이거 뭐 이제 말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포를 넘겨서 여기를 노리는 그런 장기예요. 어, 근데 지금은 제가 이걸 달라고 했을 때 이 차가 갈 수 있는 길이 많이 없죠. 자, 올려서 상장에 차잡기. 상을 올려줍니다. 뭐야? 자, 죽이네요. 어, 이 상장을 맞으면 차가 죽으니까 어, 차를 죽일 순 없다. 어, 그래서 이제 병을 죽여서 차를 살리겠다. 자, 이제 귀포 놓습니다. 사실은 이제 점수가 지금 칠십이 대 칠십일 점 오, 영 점 오 점 차인데 승부는 났어요, 이미. 예, 이미 장기는 끝이 났고, 자, 약화시킵니다. 다 먹고, 자, 이거 취하면은 차장에 차장에 입, 외통이니까 어, 일단 못 먹습니다. 자, 여기도 네, 공짜죠. 그리고 차장에 차로 막으면 외통이니까 궁 틀, 궁을 무조건 틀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로 가서 외통. 이 외통수를 막기 위해서 차가 들어와야 되는데, 야, 안 됩니다. 포가 있어요. 상을 빼야 됩니다. 갈 수 있는 길이 뭐 한 이 정도. 아, 이거 먹어야 돼요, 근데.
야, 이게 이렇게 또 막아지네. 참 신기하다. 자, 밑장의 외통이에요. 야, 밑장은 진짜 못 막는다. 이거는, 이거는 진짜 막기 힘들어. 예, 지금 상을 버리고요. 상을 이렇게 취할 때, 아, 근데 그렇게 해도 네, 못 막습니다. 요렇게 하는 수가 있긴 하네. 근데 결국에는 근데 이렇게 닫더라도요. 어차피 이거를 취하고 나면은 이제 궁으로 먹을 때 여기 장군이죠. 산길 장군이죠. 그래서 아, 이렇게 닫을 때 여기를 칩니다. 먹으면 차장의 옆으로 틀면은 여기다가 차장의 외통수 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서 외통입니다. 네, 지금 둘 수 있는 수가 네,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바로 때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이렇게 들어서는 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상을 이렇게 이탈시키면서 좀 수를 늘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람도 다 할 수 있어. 귀마대 후수. 그럼 탑골공원 그런 데서 할아버지들도 저런 거 많이 둬요. 저도 뭐 그런 데서 다 배운 건데 어르신들 뭐 선배님들 다 배운 거지 뭐. 설사 상대가 인공지능이라고 해도 그냥 좋은 수를 배우면 그냥 그만이에요. 어차피 존재하지 않는 실력이잖아. 야, 이거 또 나오나요? 네. 아, 이거 설마 또 여기 떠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기 떠서 포 걸고 차 거는 수. 예, 그 먹었을 때 외통입니다. 먹으면 예, 못 먹죠. 제가 또 좋아하는 이 낚시수. 요거는 예, 전형적인 낚시인데 예, 먹었을 때 상장의 포장의 양수 겸장이라서 이 양수 겸장을 막기가 어렵죠. 외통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 면상 유저분들이 어, 이거에 많이 낚여요. 예, 그래서 이 함정 카드, 하-, 이런 함정 카드가 나왔을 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당연히 차를 살리겠지, 그쵸? 어, 차를 살리고 나는 포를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자, 여기도 지금 이제 여기를 걸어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오른쪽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 보고 있어요. 약화시켜 놓고, 약화시켜 놓고 한 칸 포달라. 방금 그 수는 진짜 배워두시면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아, 무조건 써먹힙니다. 진짜로. 자, 지금도 병이 걸렸는데 무시하고 이런 수를 지금 고르니까 상대가 아, 안 돼! 지금 병 먹는 거보다 이거 눌리는 게 더 아파. 그래서 미리 이렇게 땡길래. 네. 자, 여기 상머리 누르는 게 예, 제일 빠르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상머리를 누르면서 마달라. 자, 그러면은 뭐 마가 빠지면 포가 죽으니까 여기로 빠져도 얘가 지금 죽죠? 그래서 아, 이거 아니고 이제 요렇게 말을 지키지 않을까. 지킬 확률이 매우 높다. 아, 이제 마가 빠졌습니다. 자, 잘 빠졌고 이제 요렇게 해서 먹어달라. 먹어주면은 말을 먹는 게 아니라 여기서 졸로 병을 취하면 말을 먹는 게, 이렇게 먹는 게 아니죠. 그쵸? 여러분들 이렇게 먹으면 일반인이라면 말을 먹겠지. 그쵸? 여러분들 이거 먹으면은 여러분들 뭐 두실래요? 자, 뭐 둬야 됩니까? 졸로 병을 취했을 때 뭐 둬야 됩니까? 한에서 자, 먹었다. 뭐 둬야 돼요? 이렇게 먹으면은 네, 말을 먹는 게 맞습니다. 일반적인 수가 좋아요. 네, 당연한 거죠. 네, 여러분들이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지 네, 궁금해서 어려운 심리 문제를 한번 내봤어요. 일반인은 일반적인 수가 좋습니다. 자, 차달라. 어, 비키지 좀. 아, 외통해야 되는데. 아, 이 좀 비켜주시지. 아, 외통해야 되는데. 일단은 밀어가지고 포로 먹게 만든 다음에 차장에 먹을 때 차장에 외통을 받는데 지금 상대가 여기를 지금 너무 잘 막았어요. 자, 이, 이거를 올렸을 때 상장이 선수라서 지금 제가 내린 거는 상장을 피해 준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는. 자, 공짜죠. 수고하셨습니다. 포장이기 때문에 차로 차를 먹지 못하기 때문에요. 귀마 대 귀마. 호수. 자, 한 칸이 제일 좋죠. 그다음에 중앙상 아 올리고 면포궁디 차달라. 면포. 상대가 찾길 확보를 한다면 그냥 때립니다. 이거를 둘 때가 아니었죠. 칼을 닫고 궁사닷해서 좀 튼튼하게, 예, 좀 갖추면서 뒀어야 되는데 여기서 좀 흔들리네요. 응? 고등마라. 고등마. 줄달라. 사졸달라.
밀고요. 자, 이거는 대처를 안 했다가는 두 마리가 죽, 두 마리가 죽는데, 아, 먹고 먹고 먹었을 때 여기로 와서 차와 포를 양거리 하겠다입니다. 예, 올려줄게요. 양거리를 방지한 수. 줄달라. 아! 아, 저, 아, 이거 상위 지키네. 어, 이걸 상위 지키네. 어? 아, 이 병을 공짜로 줬네요. 야, 안 먹죠. 먹으면 차가 빠져서 외통을 노리니까. <laughs> 야, 좀 한다? 어, 잘하네. 이만 판, 거의 이만 판 가까이. <laughs> 야, 이거 먹었다가는, 와, 이 외통을 봤다는 거죠. 포달, 포달라. 이래도 안 먹는다고? 야, 포를 주는데 과연 먹으려나? 응? 포는 못 참지. 차장에 밀어버립니다. 야, 이거 어떻게 막으려나 상대? 여러분들 상대 이거 어떻게 막을까요? 제가 포를 주면서 지금 대어를 낚았는데 사실 거기서 포를 안 먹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다 먹고 싶지. 칠 점짜리가 공짜로 걸렸으면 그걸 어떻게 참아. 못 참지. 야, 이거 진짜 재밌는 형태인데? <laughs> 잠깐만. 이거는 재미가 없을 수가 없잖아. 이거 진짜 무슨 박보장기에 나올 법한, 맞아요. 묘수풀이 시간이네? 답이 있나 근데? 일반인의 눈으로 보면 잘 안 보이거든? 약간은 삐딱하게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게 또 반전의 수가 될 수 있나? 이런 거? 원래 묘수풀이 보면은 뚱딴지 같은 게 답이거든? 네, 말도 안 되는 수가 답일 확률이 높아요. 자, 고! 아, 원래 묘수풀이는 이렇게 풀어야 돼. 아, 눈에 보이는 거 뭐, 어? 막 이렇게 먹고 막 이런 거 안 통해. 수가 없을 거야 아마. 네, 이거를 먹고 먹었을 때 수가 없을 거야. 캡처 좀 해주세요. 네. 그 장면 이거 전에 육십 수인가? 네.
그렇죠. 묘수풀이는 항상 이런 것 같아요. 예, 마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정답을 지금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예, 두고 나서 보니까 마였던 것 같습니다. 정답이. 어, 차가 다 식었네. 아, 이거 진짜 묘수풀이 같다. 실전 박보 문제. 잠깐만요. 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잘 두고 싶어졌어요. 아, 상으로 사 먹으면 끝. 상으로 사 먹으면 끝. 내 차는. 응? 내 차는. 상으로 사를 먹으면은 내 차는. 잘 보시네. 우리 김태일님 잘 보시네요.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와, 여기서 답이 이거였던 거야. 귀마였던 거야. 이렇게 취하면은 내리면서 차가 죽으니까 상대가 그걸 보고 이렇게 올렸던 것 같습니다. 예. 야, 여기서, 여기서 묘수는, 예, 상으로 살을 치면서 내 차를 주는 척. 주는 척이 아니고 실제로 주죠. 예, 포장을 쳤을 때 <laughs> 이 마가 상을 지키니까 궁이 못 먹고 차가 못 먹어. 야, 묘한 형태네요. 절묘한 외통이 나옵니다.